오늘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말씀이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119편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시편 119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과 173절에서 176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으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이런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시편 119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에 따라 절마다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같은 히브리어 자음으로 시작하는 절이 8개씩 모여 한 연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알파벳 시편의 백미라 할 수 있는데 전체적인 연관성보다는 각 절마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인 시편 119편은 176개 절 전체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칭송하는 노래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증거, 주의 율례, 주의 법도, 주의 말씀, 주의 법, 주의 규례, 주의 계명, 진리의 말씀, 주의 율법, 주의 교훈, 주의 의로운 규례, 주의 입의 법, 주의 입의 교훈 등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토라 곧 율법신앙을 반영하지만 이를 굳어진 율법주의와 혼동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명이나 율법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아주 포괄적인 뜻으로 표현하는 말로서 언약 백성인 우리 개개인에게 창조적이고 구원을 이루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온갖 문제와 불확실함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문제들에서 벗어나 보려고 스스로 스펙을 쌓아보고 돈을 모으기도 하며 권력을 키우거나 힘있는 이들과의 관계를 통하여 해결하여 보려 하지만 그런 것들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못 됩니다. 오직 영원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만이 복받는 길이고 사는 길이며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온 세상을 주관하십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려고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으로 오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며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며 살아 약속하신 복을 누리며 이 땅에서 부끄럽지 않게 당당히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는 말씀을 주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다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가 복이 있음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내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 땅에서 부끄럽지 않게 떳떳이 살 수 있는 비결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말씀이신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 우리가 살고 복을 받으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유일한 길임을 알았사오니 말씀을 늘 가까이하여 말씀을 바로 알고 말씀대로 지켜 행하여 영원히 복인 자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게 힘써 유혹 많은 이 세상에서 실족하지 않고 바로 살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